나는 호구인가? 종종 사람들에게 속거나 손해를 보거나 이용당한 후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호구인가? 이 질문은 단순한 자기 비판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이나 태도를 돌아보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맞춰주거나 자신보다 타인을 우선시하는 행동은 때로는 호의가 아닌 손해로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호구로 보이지 않기 위해 필요한 태도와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왜 이런 의문이 드는가? 자신이 주로 희생하거나 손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때 사람들은 자신을 호구로 느끼기 쉽습니다. 이러한 느낌은 타인의 인정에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거절을 못하는 성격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혹은 상대방이 당신의 선의를 악용하려는 의도를 가질 때도 발생합니다. 이. 호구로 보이는 행동의 특징. 거절하지 못한다. 부탁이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고 계속 들어줍니다. 타인의 기분을 지나치게 신경 쓴다. 상대방이 나를 싫어할까봐 무리하게 맞춰줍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는 베품. 모든 것을 내어주지만 정작 돌아오는 것은 없습니다. 상대의 태도를 문제 삼지 않는다. 부당하게 대우받아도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넘깁니다. 삼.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일. 아니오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라. 거절은 상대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행동입니다. 상대의 요구가 과도하거나 부담스러울 때는 미안하지만 힘들 것 같아 라고 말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이를 연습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라. 자신의 시간, 에너지, 감정도 소중합니다. 내가 먼저 라는 생각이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무조건적인 희생을 멈추세요. 삼. 주고받음의 균형을 맞춰라. 인간관계는 상호적이어야 합니다. 자신만 계속 베풀고 있는 관계라면 그 관계의 방향을 재점검하세요. 내가 준 만큼 되돌아오지 않아도 괜찮다 는 생각이 반복되면 결국 상처만 남을 수 있습니다. 사. 의도를 파악하라. 상대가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인지 아닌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이 반복적으로 부당하거나 일방적인 요구가 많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
호구로 보이는 것을 극복했을 때 자기 주장을 하는 순간 사람들은 더 이상 당신을 쉽게 대하지 않습니다. 대인관계에서 균형을 맞추게 되며 억울한 감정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존중하는 사람만이 곁에 남게 됩니다. 오. 호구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나 반대로 친절과 호의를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마세요. 호구와 배려 깊은 사람은 다릅니다. 진심으로 상대를 돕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면 그것은 결코 호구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선택에 후회가 없는가입니다. 결론. 나는 호구인가? 라는 질문은 때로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 자신을 지키면서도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고 필요한 순간에는 거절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그렇게 할 때 당신은 더 이상 호구가 아닌 자신을 존중하는 당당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